반갑습니다. 몸사랑 교육개발원 박진석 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바른 자세와 바른 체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모두가 다 건강하고 싶으시죠? 또 학교에 계시면서 또 많은 곳에서 여러분들 여러 생활로 인해서 몸이 아프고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렇다면 우리 몸을 건강하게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가전제품을 샀을 때 여러분들 그 가전제품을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고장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을까요? 가전제품 안에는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용 설명서대로 사용한다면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몸에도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다들 좀 생소하실 텐데요. 사람을 고대 그리스어로 안드로포스라고 합니다. 안드로포스의 뜻은 하늘을 향해 존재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 뜻은 하늘을 바라본다, 즉 고개를 전상방 15도로 들고 척추의 더블 S라인을 유지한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것이 우리 몸의 사용 설명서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바른 자세, 일반적으로 턱을 가볍게 당긴다, 그리고 차렷했을 때는 발을 11자로 붙인다, 걸을 때는 11자 걸음으로 걷는다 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있는 이 목뼈, 경추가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다들 아시죠? 알파벳 C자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C자 모양을 유지하려면은 턱을 당겨야 될까요? 턱을 들어야 될까요? 맞습니다. 턱을 가볍게 들어줬을 때 경추는 알파벳 C자 모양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이들 고개를 당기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목은 일자목, 더 나아가서 거북목으로 체형이 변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11자로 서 있거나 11자로 걷게 되면은 우리의 하지관절 역시 바깥으로 점점 벌어지면서 하지 불균형이 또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 몸의 사용 설명서, 바른 자세를 올바르게 유지했을 때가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행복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 사용 설명서 첫 번째 시간은 바르게 서는 방법, 그리고 바르게 걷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몸 사용설명서 첫 번째, 바르게 서는 방법과 바르게 걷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르게 서는 자세는요, 뒤꿈치를 붙이고 발 앞의 각도는 30도 벌려줍니다. 그 다음 고개는 전상방 15도로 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양 어깨는 앞에서 뒤로 가볍게 뒤로 반바퀴 돌려서 내려줍니다. 체중은 이때 뒤꿈치로 살짝 향하게 합니다. 뒤꿈치는 붙이고 발은 30도 벌려줍니다. 그 다음 고개는 15도 전상방 들어주시고 어깨는 앞에서 가볍게 뒤로 반바퀴 돌려서 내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체중은 뒤로 가게끔 해줍니다. 이것이 바르게 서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바르게 걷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했던 자세처럼 바르게 서는 자세, 기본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고개는 15도 전상방 들어주시고 어깨는 가볍게 반바퀴 뒤로 돌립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몸통에 가볍게 붙여주시고 주먹은 가볍게 쥡니다. 자, 그리고 팔꿈치는 뒤로 가면서 무릎을 들어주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걸을 때 무릎을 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자리 걷기 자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많은 분들이 걸으실 때 발의 각도도 중요하지만 발바닥이 바닥에 거의 붙어서 걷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개를 들어주시고 어깨는 뒤로, 팔꿈치는 뒤로, 그 다음 무릎은 가볍게 들어서 뒤꿈치부터 해서 힘있게 밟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항상 고개를 들고 발은 30도를 유지하고 체중은 가볍게 뒤로 가서 바르게 선 자세를 유지하시고, 걸으실 때는 발의 각을 15도를 유지해서 무릎을 들어주고 고개도 들어준 상태에서 바르게 걷는 방법을 잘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자세를 유지할 때 우리 몸의 사용설명서대로 제대로 사용할 수 있고 건강을 유지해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몸 사랑합시다.